매일 3분만 투자하면 차트가 보인다. 주식타파의 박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유니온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단기 매수 수급이 들어왔는데요. 자, 어떤 수급인지 살펴보고 또 어떤 기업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니온은 백시멘트, 알루미나 시멘트, 내화재, 이 터널 시공 자재, 이런 특수 시멘트를 판매하는 시멘트 전문 업체입니다. 여과기, 탈수기의 환경기계 사업도 영위 중에 있고요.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는 페라이트 세라믹 생산업체 유니온 머티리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코스피 상장사인 OCI 지분도 일부 보유하고 있는데요. 최근 이 중국과 미국과의 관계가 다시 또 악화일로에 들어가면서 특히 이제 중국이 무기로 삼을 수 있는 희토류 관련 주들이 다시금 단기적으로 꿈틀거릴 수 있는 여지가 존재할 것 같습니다. 최근 들어서 그러한 이슈력으로 인해서 지난 7월 초반에 강력한 또 상승력을 만들어냈고 상승 구간의 거래량까지 유입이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거래량이 유입이 됐다는 것은 단기 매수 수급이 유입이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오늘 제목도 단기 매수 수급입니다. 하지만 이제 지속적으로 만약에 하락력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축소되고 있다면 조금 더 관망 모드로 들어갔을 텐데, 이번에 상승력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붙은 와중에 또 거래량도 거의 실리지 않는 상황에서 조금씩 우상향 기조를 만들고 있는 것으로 보아 다시금 거래량이 붙으면서 장대 양봉 한 개 정도는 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보입니다. 그래서 오늘 유니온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. 최근 이 외국계의 또 프로그램 순매수력이 최근 연속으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을 또 털려면 단기적으로 순간적인 급등력을 한번 정도는 만들어내야 될 것 같고, 또 거기다가 순자산 가치 1300억 대비 현재 시가총액 959억으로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단기적인 상승력은 안전하게 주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.
그래서 한번 차트적으로 다시 한번 보면 가격 전략을 좀 세워보면요. 일단 지금 가격이 가격대에서 분할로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6,050원 가격대가 상당히 이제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일정 부분 상승력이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이 자리를 이탈시키는 음봉이 떨어진다면 아무래도 이제 가는 데까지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 있겠죠. 그래서 6,050원이 만약에 이탈이 된다면 그때는 손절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고, 자, 이 상태로 단기적인 상승력이 혹여라도 나오게 된다면 목표 라인은 이렇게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일단 최근 요 상승폭에 지금 맞물리는 자리가 일단 근접 저항으로 6,240원 자리인데 아무래도 시세를 주면 이제 이 자리는 돌파될 가능성이 높겠죠. 그래서 6,480원에서 6,700원 정도 수준까지 분할 매도 관점, 만약에 이제 올라간다면 이렇게 접근을 하신다면 단기적으로 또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유니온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